바로 합니까?
아, 터치 글러브 줄 거.
피해봐.
가드하고 땡기고.
조금 민식구 조금 더 세게. 민식구 조금만 더 세게. 30%. 오케이, 거기까지. 그 정도. 그렇지. 민식구 세게. 저렇게 세게 나오면 민식구 같이 세게 해줘. 거기서 같이 쳐줘야지, 민식군. 그렇지. 거기서 그 정도.
수아봐. 나 여기 그 엘베 왔어.
그렇지. 민식구 조금 더 세게. 괜찮아. 내가 세게 해도 괜찮아. 좀 더 세게 때려요.
민씨가 턱 땡기고.
아, 진짜? 훈남 부산 아니면 동관?
그렇지.
민씨가 턱 땡겨, 턱.
스톱! 스톱!
아, 김태형 과장 있는데.
얼굴 들이밀지 마. 어?
뛰어가야지.
머리 들이밀지 마. 안 돼. 파울이야. 오케이.
아니, 아니야.
민식구 조금만 더 세게 때려.
이거 시간 좀 걸릴 것 같아. 밥 먹고 하기로 해가지고 하려고
그렇지. 그 정도. 거기서 세지 말고 민식구도 딱 그 정도. 오케이.
거기 가서 거기 그 목사 학교 있는 거야? 그래, 거기 그래도 사람들이 좀 있으니까. 아이고. 그러니까 우리 정신이 없지. 에휴. 그러니까 내일 그 김재민 선수 또 시합이지.
손 앞쪽으로 두 손 나가지 마.
음.
두 손으로 밀려고 하지 마. 상권이. 상권이 손 나가지, 두 손 앞으로 나가지 마라 그랬어.
아, 10시에? 아, 수요일 많이?
그렇지. 그렇지. 그래. 어이, 잘했다.
어, 그러니까. 아유, 시간 가야 되는데, 진짜. 그 닭발도 같은 닭발하고.
어이.
어, 지금은 그렇게 들었어. 내가 지금 다른 선수는 얘기 못 들었거든. 물어봐야겠지. 물어보려고. 그래, 잘, 얘기하고.
민식군 아까 나한테 할 때처럼 해봐.
같이 가야
긴장하지 말고 밑으로 손 가고.
그래. 어, 그래, 알았어.
잘했어.
어, 어, 그래, 연락할게.
상권이도 주먹 나가야지.
어.
상권아, 주먹이 두 손이 같이 나가면 안 돼. 하나는 가드하고 있어야지. 민식구 턱이 너무 들려있어. 살짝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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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식구 밀지 말라 그랬잖아. 주먹 그냥 탁탁 끊어. 오케이.
아, 민식이 잘하네.
그거 좋아. 옳지. 그래, 그렇게 해. 지금 하나도 안 세. 지금 좋아. 옳지. 주먹을 두 개에서 끊기면 안 돼. 세 개, 네 개 나가. 둘 다. 그렇지. 그렇지.
오.
그렇지.
그래, 탕탕 보이시죠, 탕탕.
그렇지. 상권이 잘한다.
민식이 턱 들린다.
민식구 턱 좀 당겨야 될 것 같아. 그렇게.
까지 하고 열심히 별걸 다 하고 있어, 지금. 야.
두 손이 동시에 나가면 안 돼, 상권아.
나이스. 오.
민식군도 손이 앞으로 두 손이 같이 나가면 안 돼. 에. 민식군 턱 당겨야 돼. 그러다 턱 맞으면 쓰러져.
이게 발바닥 중앙에 딱 닿았을 때, 다시 아니
앞손을 활용을 많이 해야지. 잽을 두 번, 세 번씩 치라고. 그렇지. 그렇게. 밀지 말고. 탁탁탁. 앞손에서 뭔가 닿는 느낌이 들면 회수야. 밀고 있으면 안 돼. 턱 당기고. 민식구 턱 너무 들려. 오케이. 공격 더 나가야 돼. 왜 안 나가, 민식구. 공격 더 나가. 그렇지. 상권이 세게 치면 안 돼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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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민식구 손 그렇게 두, 써.